이거 나다. 이거 내가 우승이다. 잘하면. 저기 아무도 안 떨어지면 내가 우승할 만해. 야 씨발! 아니 왜 위에서 나한테 떨어져 씨! 자, 시즌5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고 배우세요. 자, 들어가자. 여기서 슬라이딩하고 슬라이딩하면 빨리 이게 떨어지는 게 빨라져요. 뭔 말인지 알아 이게? 원래 점프 이렇게, 아 씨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어지는 시간이 존나 오래 걸리잖아? 근데 슬라이딩하면 이렇게 빨리 점프 올라가는 체공 시간을 초기화. 여기 두 번째 떨어지고 여기로 바로 간 다음에 슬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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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딱 해주면 여기로 바로 갑니다. 여기 슬라이딩 슬라이딩, 여기 바로 슬라이딩. 여기 슬라이딩 하지마. 여기서 두 번 하고 여기서 슬라이딩 해주고 여기서 슬라이딩 하고 여기 슬라이딩 점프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바로 두 번째로 가서 슬라이딩 해주고 여기 슬라이딩, 여기 슬라이딩, 점프 점프 슬라이딩 슬라이딩 이렇게 하면 존나 빠르게 올 수 있다. 설명했는데도 두 번째 2등. 이 설명 안 했으면 무조건 1등이죠. 이게 바로 폴가이즈 고인물의 피지컬이 아닌가. 여기서 못하는 애들은 내가 봤을 때 모험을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은 그냥 어렸을 때 퐁퐁이나 그 방방 있잖아. 방방 안 타가지고 여기 타는 거야 그냥. 이 코뿔소 맵이 시즌 또 5 이번에 나온 맵이죠. 이 맵이 진짜 뉴비 학살 맵. 나도 이 고인물도 학살 맵이. 억까당하는 경우 많아요. 저기 코뿔소가 진짜 사람 다 죽입니다. 피해야 돼요. 콧김을 뿜으면 돌진을 하거든요. 그때 박치기를 피해야 된다. 슬라이딩으로 슬라이딩 한 번 더 피하고. 한 명 죽은 거 보이죠 오른쪽에. 이거 사람 많이 죽어나가 계속 보고 있으면. 와, 억까당할 뻔. 코뿔소 이거 진짜 사람 타겟팅이 있거든? 그래서 사람 존나 잘 죽여. 으! 나같이 이제 lol 고인물 존 타겟팅 블리츠 그랩을 다 피해본 사람으로서 잘 안 죽지. 보통 이거 하면 한 10명 정도 남더라. 생각보다 AI가 존나 잘 돼 있어 이게. 이거 잘 만들었어. 생각보다 어려운 맵이 필요했는데 폴가이즈. 이건 버튼 샷건지 1대1 맵입니다. 1대1 맵. 1대1 피지컬 맞짱 까는 거거든요. 저 위에 노란색 버튼 보이죠? 노란색 버튼만 클릭할 때마다 1점 먹는 거거든. 먼저 클릭한 사람이 이걸 밟아서 선풍기 발동시키고 올라가서 이걸 찍어서 1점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노란색 발판 밟아서 1점. 저기 저 친구 있죠? 여기서 1점 먹고 먼저 밟아야지 1점 올라갑니다. 노란색 발판만 먹어주면 돼. 먹어주고. 어디 노란색이냐. 얘가 먹으려고 할 때 잡아요. 점프 못하게 하고 바로 잡아 먹어. 그리고 얘 잡아서 뭐 점프 못하게 하고 슬라이딩으로 먹고, 여기서 점프해서 바로 올라가서 먹고, 이거 먹고 먹고. 11대 0으로 그냥 탈출시켜버릴게요. 얘는 나 따라다니는 것 같지? 먹지마. 아, 얘는 이제 거의 뭐 포기했네? 박수치고 있잖아. 춤춰야지. 박수치는 거 존나 귀엽네. 0대 22.
여기다 와서 난 죽여버려. 죽여. 바나나 죽여버려. 두 마리 죽여버려. 맵이 생각보다 쉬운 것 같은데? 씨발. 저기서 밟으면서 바로 슬라이딩으로 안 피하고 열로. 좋아요. 씨발. 떨어져. 어떻게 갔노? 떨어져. 미안해요. 떨어져. 산타 떨어뜨려 버리고. 떨어뜨려 버리고. 예, 머리 헤어밴드 하나 떨어뜨려야 돼. 헤어밴드 하나 떨어뜨려야 돼. 헤헤, 기모링 가야지 이제. 저 바람 뭐냐? 나 바람 있는 맵 안 해봤는데. 3, 4원에서 출발했지만 슬라이딩하고 슬라이딩하고 좆됐어요 지금. 거의 꼴등으로 시작했는데 1등 하는 방법 그런 거 없다. 망했다. 3 슬라이딩으로 바로 여기까지 오고. 바로 1선인가? 아, 앞에 사람 많네. 아, 바람 뭐야? 뭐야, 좋은데? 1등 못했네. 아, 계열받네. 뭐야? 아, 대충 이렇게 가는 느낌이구나. 뿅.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아?
남은 대회도 화이팅 탱튜브 기대할게요.
알겠습니다.
찡글.
응? 저기 황금링 나왔는데? 아 씨발 왜 이쪽으로 밀어요? 어, 내거다. 아, 좋다 좋다. 나 황금링 아니면 안 먹어. 입맛이 까다롭거든. 고마워요. 제 씨발. 황금링 또 나온다. 이번에 어디냐? 어, 중간에 나왔어. 빨리 가야 돼. 아, 진짜 족같네. 어? 기모링? 야, 이 씨발년아! 다음 링. 기모링! 브로폴즈 재밌어? 무료야? 이 판하고 바로 가겠다.
아, 이걸 못 올라가? 좀 더 밀어야 올라가질 것 같은데요? 거기로, 거기야? 거기 밀어줄 거야? 고마워. 더 밀어. 더 밀어줘. 더 밀어줘야 돼. 야, 이 개새끼야. 밀지 말라고. 더 밀어줘. 이거 더 밀어줘야 돼. 야, 된다, 된다. 그럼 나도! 씨발, 나는 안 돼요. 이걸 밀어줘. 그렇지, 이걸 밀어줘. 넌 떨어져. 나 혼자 쓸 거야, 여기. 더 밀어주세요. 좋아요. 아, 야, 이 개새끼야, 왜 나 밀어? 저 씨발놈 때문에 못 들어가면. 아니, 왜 자꾸 이걸 밀어? 3명밖에 안 남았어. 저기 되냐? 된다. 아, 됐다. 나 올라왔다. 너네들이 또 올라가, 이 개새끼들아. 나이스. 못 들어갈 뻔. 바로 판단력 지렸죠? 바로 절로 옮겨가지고 바로 들어가기. 아, 근데 요즘에 바닥 떨어져서 잘하는 사람들 존나 많더라. 나 이거 우승하기 너무 힘들었어. 옛날에 바닥 하면 무조건 우승이었는데 요즘 사람들이 진짜 상향평준화 됐더라. 폴가도 잘하는 사람 존나 많아. 아! 괜찮아. 여기서부터 우승을 노린다는 마인드. 여기서 발판을 다 밟아서 밑으로 바로 떨군다는 마인드. 위에 발판 많이 남았나? 아, 이게 폴가이즈가 좀 족같은 게 위가 안 보여. 위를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 내가 밟아놓은 발판에 애들 바로 떨어지고. 여기서 일로 가서 안돼! 발판 작업 다 해놨는데 씨발 앞에 새끼 때문에. 네, 여기서 천천히 가자. 여기서도 무조건 우승한단 말이야. 위에 사람 많니? 아 이거 진짜 좆됐다. 이거 우승 못했다. 이건 이미 망했거든요 아까. 이제 발판 천천히 써야 돼. 사람 많이 떨어졌는데? 밑에 사람 많은데? 이거 나다. 이거 내가 우승이다 잘하면. 저기 아무도 안 떨어지면 내가 우승할 만해. 야 씨발! 야 씨발년아! 아니 왜 위에서 나한테 떨어져 씨발. 우승인데 저쪽 발판으로 가면. 브로폴즈인가 그거 공짜 게임 바로 그냥 원트에 우승하는 거 보여줄게. 원코 300개? 가능하지. 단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나도 내가 브로콜리 장애물 발동시키고 싶다. 이거 랜덤 브로콜리 걸리는 거야? 혹시? 자, 원트 들어가자. 마우스 감도 너무 빨라. 잠깐만.
불 피해. 아, 여기 중간에 있어야 되네. 이렇게 짜부되면은 바로 첫 스타트 점으로 가는구만. 뭐예요? 아니 씨발. 아, 이거 슬라이딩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으! 같이 가요. 이거 뭐임? 이거 왜 발동 안 시켜? 나이스. 이번에 가면은 못하겠죠? 왕관이다. 왕관이다 이 개자식들아. 1등. 이지하구만. 1등 300개 스근하게 갈게요.